관유를 아론의 머리에 붓고 그에게 발라 거룩하게 하고. 레위기 팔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함께 그 의복과 관유와 속죄제의 수송아지와 숫양 두 마리와 무교병 한 광주리를 가지고 온 회중을 회막문에 모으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매 회중이 회막문에 모인지라. 모세가 회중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행하라고 명령하신 것이 이러하니라 하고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물로 그들을 씻기고 아론에게 속옷을 입히며 띠를 띄우고 겉옷을 입히며 에봇을 걸쳐 입히고 에봇에 장식띠를 띄워서 에봇에 몸을 매고 흉배를 붙이고 흉패에 우림과 둠밈을 넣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관 위 전면에 금패를 붙이니 곧 거룩한 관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모세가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또 제단에 일곱 번 뿌리고 또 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또 관유를 아론의 머리에 붓고 그에게 발라 거룩하게 하고 모세가 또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띠를 띄우며 관을 씌웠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아멘. 예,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두 가지 교훈을 또 얻고 은혜를 받았습니다. 첫 번째는 말씀의 중요성, 그리고 두 번째는 성령의 중요성입니다. 어, 모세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을 들었고 또 여호와께서 명령하시고 지시하신 그대로 행했습니다. 성경은 그것을 거듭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사 절에도 모세가 여호와께서 명령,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매, 또 오 절에도 모세가 회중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행하라고 명령한 것이 이러하니라. 말씀의 중요성. 모세에게 말씀하신 하셨고 그리고 모세는 그 말씀을 따라서 행동했고 백성들은 모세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말씀하시고 어, 그리고 우리도 말씀을 따라 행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들이지요. 우리 교회가 예수님의 몸이라 그랬는데 몸은 분리되어 있으면 안 되잖아요. 소통해야 되고 연결되어야 되고 도움을 주고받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몸이 아무리 훌륭해도 지체 하나로서 머리의 뜻을 이룰 수가 없잖아요. 예. 그러면 괴물이 돼버리잖아요. 하나님 뜻을 이루는 게 아니고. 그럼 우리는 어떻게 연합하는가? 우리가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우리는 연합하게 되고, 또 그것이 가능한 것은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힘입을 때에 우리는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라는 말씀 안에서 하나 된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모세, 모세처럼 똑같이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이루어가도록 하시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성경이죠. 성경은 지금 나에게 하시는 말씀, 우리 각자에게 하시는 말씀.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하나님을 배반하고 타락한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새로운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타락하고 부패하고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오는 우리를 더럽게 하는 악한 생각들, 악한 행동들, 이것을 극복할 수 있는 비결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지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영혼에 얼마나 강한, 얼마나 중요한 그 위치로 역사하는가, 이것에 따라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뜻이 얼마나 완벽하게 이루어지는가, 그게 결정되는 줄 압니다. 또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리를 교육하시고 또 우리를 훈련하시고 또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말씀을 떠나서는 하나님이 주시는 교육도 훈련도 복도 없지만은 우리가 아무리 부족하고 우리의 환경이 어려워도 우리가 말씀에 철저히 붙들린다면은 말씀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을 우리가 전진할 수 있다면 우리는 모든 어려운 상황 속에서 때로는 지옥 같은 고통 속에서도 천국을 누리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잘 훈련받아서 성화의 역전, 영광의 역전을 이루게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이 성령의 중요성인데요. 어, 여기 보면은 어, 십 절부터 이 관유가 나옵니다. 이 관유는 이 특별하게 제조된 향이 나는 기름을 이야기하는데 성령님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이 관유를 성막에도 바르고 그리고 그 성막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다 발라서 거룩하게 했다 그랬습니다. 제단에도, 그리고 아론의 머리에도. 우리가 거룩해질 수 있는 비결은 오직 성령입니다. 거룩한 생각, 거룩한 말, 거룩한 행동. 그것은 성령께서 우리에게 이루어 주시는 은혜입니다. 그래서 성화는 은혜, 성령의 열매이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일생의 사명을 완수하는 비결도 능력도 성령입니다. 우리가 성령님을 힘입어서 살아가는 것은 쉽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실 것을 약속하신 말씀대로 성령께서 우리에게 행하실 것을 기대하고 기다리는 안식과 행복, 이것이 성령님이 우리를 사로잡는 비결입니다. 믿음이지요. 믿음은 안식과 행복이거든요. 하나님이 행하실 역사를 약속하신 걸 믿고 그것을 기도하면서 기다리는 것, 그 즐거움과 기쁨, 이것이 믿음입니다. 어, 우리 안에 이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성령께서 행하실 역사를 내가 하려고 할 때에 내 인간적인 열심은 오히려 우리 자신을 영적으로 메마르게 하고 또 우리의 삶을 피곤하고 낙담시킵니다. 내가 할 일은 내가 하되 나에게 힘들고 어렵고 걱정이 되고 안 되는 것은 전부 하나님께 맡기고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믿음으로 기대하고 기대하고 기다리는 어, 이 믿음이 어, 우리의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드는, 우리가 꿈꾸고 기대하는 기도가 이루어지는 예, 그러한 비결입니다. 성령님을 의지하는 믿음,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붙들려서 순종하는 그 믿음, 이 믿음의 길이 영광의 길이고 세상에 하나님을 드러내는 빛과 소금, 그 사명의 승리의 길입니다. 우리 안에 다 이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복음은 완전해서 우리가 더 이상 부족과 갈급과 고통과 문제 속에 신음하지 않도록 우리에게 새로운 존재와 새로운 삶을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 내가 다 이루었다고 주님 말씀하셨고 내가 가는 것이 더 유익하다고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 각자에게 성령 하나님의 임재와 역사하심을 힘입어 사는 것이 육신으로 이 땅에 계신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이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보혈의 능력, 완전한 복음의 능력, 성령의 능력 안에서 하나님, 우리가 진정한 안식과 평안을 누리게 하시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 그 복을 우리의 일생 아버지여 누리며 세상 가운데 흘려보내는 아버지 복의 통로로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그렇게 온전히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의 예배 온전히 이루는 우리 모두 되게 해 주옵소서. 어렵고 힘든 순간 절망하거나 좌절하거나 두려워하거나 낙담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모든 부족과 연약함을 대신 아버지 십자가로 해결하시고 성령으로 도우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찬송하며 아버지 하나님이여 기쁨으로 감사로 나가는 복된 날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